뚝 떼어내고 싶은 뱃살, 뱃살, 뱃살. 오직 뱃살을 위해 오렌지 트레이너. 착용하는 즉시 알아서 이완과 수축으로 복부 운동을. 상상 초월의 효과, 기적의 변화, 복부 혁명, 오렌지 트레이너. 무료 체험 칠 일 실시. 삼십팔 세 김미경 주부의 배도 울룩불룩.
참 진짜 세네.
사십육 세 회사원 김준호의 배도 조였다 풀어주고.
이야, 이거 대박이네. 와, 저절로 움직이고.
오십오 세 김순진 주부의 배도 두두두두 털어주고.
힘이 저절로 들어가네.
저절로 복부가 움직이는 놀라운 경험. 이완과 수축을 통한 근육운동의 강자 이엠에스. 이엠에스와 복부 벨트가 만나 더 강력하게. 이엠에스를 이제 벨트로 오렌지 트레이너. 전문 트레이너가 내 뱃살을, 내 복부를 꽉 잡고 트레이닝 해주듯 저절로 복부가 움직이는 놀라운 경험. 주무르고 흔들어주고 꼬집고 두들겨주고 비틀고 꽉꽉 조여주고 복부를 정말 못살게 구는 무차별 융단 폭격. 복근 집중 공략. 힘들지 않게 알아서 자동으로 복근 운동을. 시간이 없어도 다른 일 하면서 복근 운동을. 그 어떤 운동을 하든 착용하고 외출할 때도 복근 운동을. 정말 여러분 배도 가능하냐고요? 공짜로 경험해 보십시오. 무료 체험 칠 일 실시. 얼마나 복부가 당기는지, 복근 운동이 되는지 일주일 동안 직접 경험할 수 있는 기회. 그 이전에도 없고 앞으로도 없을 대파격가. 이엠에스 조절기, 복부 벨트, 복부용 벨트젤 두 개 한 세트, 전용 건조지 두 개, 사용 설명서. 이 모두가 낮추고 낮춘 가격 삼만 구천팔백 원. 잠깐! 조절기에 똑딱 결착해 딱 붙이기만 하면 끝! 팔뚝, 허벅지, 종아리, 어깨 등 어떤 부위든 간편하게. 바디용 패드 두 개를 만 원 추가. 총 사만 구천팔백 원에 사만 구천팔백 원에.
저는 집안일 할 때하고 티비 볼 때 하는데 신기한 게 붙이고만 있어도 꽉꽉 조여주고 흔들어주니까 너무 좋아요.
일할 때 편하게 착용하고 계속 업무를 볼 수 있으니까 효율적인 것 같고 참 편하더라고요.
에프원 레이서, 피지에이 골프 선수, 프로축구 선수, 육상 선수들의 근육 단련법으로 세계적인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 최첨단 이엠에스 방식. 잠깐! 이엠에스라고 다 같은 것이 아닙니다. 오렌지 트레이너만의 주파수와 프로그램 형태를 개발. 십에서 구십 헤르츠 구현. 차원이 다른 효과. 여기에 이엠에스 방식을 극대화시키기 위한 특수벨트 접목. 착 붙는 밀착감으로 마치 트레이너가 복부를 잡아주듯 상복부, 중복부, 하복부까지 벨트가 있어 더 확실하게.
복부 전체를 뒤흔들며 전달되는 강력함. 일 단계에서 십오 단계 섬세한 강도 조절. 처음엔 약하게, 점점 강하게, 탄탄하게 단련. 여섯 가지 모드 선택 기능. 주무르고, 흔들어주고, 꼬집고, 두들겨주고, 비틀고, 꽉꽉 조여주고, 복부를 정말 못살게 구는 무차별 융단 폭격. 십오 분 자동 타이머 기능. 매일 십오 분간 내 복부를 위한, 내 바디를 위한 투자. 노출의 계절 여름에 더 매력적인 복부를 위해 더 늦기 전에 탄탄한 복부로 변신. 당당한 여름, 넘치는 자신감, 복부 혁명 오렌지 트레이너. 첫째, 하루하루 달라지는 복부. 접힌 뱃살, 축 처진 뱃살, 볼록 튀어나온 뱃살, 그 어떤 뱃살에도 착, 착, 착 착용만 해주십시오. 버튼을 누르는 순간 복부 깊숙이 전해지는 강력한 힘. 겉근육은 물론 속근육을 동시에 하루하루 더 단단하게, 하루하루 더 매끈하게. 둘째, 쉽고 간편하게. 힘들다고요? 시간이 없다고요? 이제 착 벨트만 하십시오. 준비 운동에서 하드 트레이닝, 근육 이완과 수축까지 과학적인 복근 프로그램이 운동을 더욱 강력하게, 운동을 더 효과적으로. 셋째, 강력한 파워. 스포츠 선수들의 근육 단련법으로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 최첨단 이엠에스 바디 트레이너 방식. 여기에 가정에서 누구나 손쉽게 보다 효과적으로 할 수 있도록 벨트 형태를 접목. 주무르고 흔들어주고 꼬집고 두들겨주고 비틀고 꽉꽉 조여주고 복부를 정말 못살게 구는 무차별 융단 폭격. 넷째, 언제 어디서나 누구라도 오케이. 초경량, 초슬림, 초강력, 무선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가볍고 밀착력이 뛰어나 평소에 옷 속에 써. 사무실, 공부하면서, 티비 보면서 따로 시간 낼 필요가 절대 없습니다. 전문 트레이너가 세심하게 근육 운동을 시키듯 착용만 하면 알아서. 이엠에스 조절기, 복부 벨트, 복부용 벨트젤 두 개 한 세트, 전용 건조지 두 개, 사용 설명서, 이 모두가 낮추고 낮춘 가격 삼만 구천팔백 원. 바디형 패드 두 개를 만 원 추가, 총 사만 구천팔백 원에 사만 구천팔백 원에.